수술 직후에 통증은 어느 정도인지, 그리고 요즘은 어떤 방식으로 통증을 좀 관리하시는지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 부탁드려요.
보통 수술 당일과 다음 날까지 통증이 가장 심한 편이고 그 이후부터는 서서히 가라앉게 됩니다. 병실로 올라온 이후에는 진통제 주사도 놓고 패치, 먹는 약 등을 이용해서 적절히 하루 이틀 정도만 관리한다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일상적인 통증 조절이 가능해집니다.
보조기 착용 기간이나 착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있을까요?
평균적으로는 4에서 6주 정도 착용하게 되는데 환자분의 상태나 파열 범위에 따라 기간은 조절되게 됩니다. 특히 중요한 건 밤에 잘 때도 반드시 착용해야 한다는 건데요.
그러면 어깨 수술 후에 어깨는 활동 제한을 해야 한다고 하셨는데, 그럼 손목이나 팔꿈치 등은 좀 움직여도 되나요?
네, 어깨 수술을 했다고 해서 손목과 팔꿈치까지 완전히 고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오히려 손목이나 팔목을 너무 안 쓰게 되면은 관절이 굳어버리기 때문에 가볍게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.
수술 부위 소독이나 관리 시에 주의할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수술이 끝나면 작은 관절 내시경 구멍들이 남게 됩니다. 제가 간단하게 봉합을 해두는데 상처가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약 2주 정도가 걸립니다. 그 기간 동안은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2, 3일 간격으로 간단한 소독을 하게 됩니다.
기본적인 운전이나 사무일 등은 혹시 언제부터 할 수가 있나요?
운전은 보조기를 완전히 벗은 이후에 시작하는 걸 권장합니다. 한 손으로 혹시 운전하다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보통은 수술 후 4에서 6주가 지나고 팔을 어느 정도 자유롭게 쓸 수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합니다. 사무직의 경우 보조기를 찬 상태에서도 복귀는 가능합니다.
사실 수술 후 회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재활 운동이잖아요. 재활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?
보통은 수술 후 4에서 6주 동안은 보조기를 착용하면서 간단한 수동 운동을 시작합니다. CPM이라는 기계나 반대쪽 팔을 이용해서 도와주는 식으로 운동하게 됩니다.
네. 사실 수술 후에 가장 궁금한 건 언제쯤 수술 전처럼 팔을 마음껏 쓸 수 있는지 같은데, 회복 시기를 보통 어느 정도로 봐야 될까요?
회전근개 수술 후 회복은 개인차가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수술 후 6개월 정도를 봅니다. 3, 4개월부터 가벼운 근력 운동을 시작하고 6개월 전후가 되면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큰 무리 없이 팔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